어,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주 동안 살아오신 여러분 서로 격려하시면서 이렇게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같은 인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이렇게 인사합니다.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 별로 안 반가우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어느 교회보다도 훨씬 더 은혜가 있고 또 행복하고 매주마다 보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는 시대마다 당대 문화와 과학 그리고 여러 분야에서 특히 종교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종교가 강조하고 있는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한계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마지막 때를 소위 종말이라고 부르는데, 이 종말을 어떻게 하면 좀 더디게 이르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연장시킬 수 있을까? 이런 고민 속에서 여러 분야에서 그 한계를 넘어서려는 몸부림이 굉장합니다. 지금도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지요. 특히 종교계는 이런 한계를 극복할 방법을 여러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성경 속에서 많은 곳에 등장을 하는데, 예를 들면 로마서와 데살로니가전서, 또 베드로전서, 그리고 다니엘, 마가복음, 요한계시록, 정말 다양한 곳곳에서 이 시대의 마지막이 어떤 모습인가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함께 나눌 오늘 십삼 장 말씀은 그 중에서도 굉장히 짧습니다. 내용이 간략하고 짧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 들어있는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마지막 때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인가를 이 내용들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두 가지의 관점으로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로마서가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를 어떻게 진단하는지를 살펴보고 그 진단한 내용을 그러면 어떻게 대안을 가질 수 있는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일반적인 그런 종교적인 가르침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될 텐데요. 오늘 말씀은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는 그 내용이 마지막 종말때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내용이 준비되어 있다면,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또 다른 주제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적으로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것은 이, 이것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 시대를 향해 무엇을 요청하는지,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 어떻게 살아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부터 여러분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성경 로마서는 마지막 때를 어떻게 진단하고 또 무엇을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은 잠에서 깨어날 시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기 때문에 어둠의 행실에서 벗어나라. 이제 어둠의 그 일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다. 강하게 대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둠의 삶에서 벗어나라. 그러면 물어야 됩니다. 어둠의 삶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둠의 행실은 어떤 것을 가리킵니까? 그래서 찾아보니 오늘 성경에 십일 절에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십삼 절 말씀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어, 새 번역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호사한 연회를 베풀고 술에 취하고 음행하고 방탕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이런 일들을 가리켜서 어둠의 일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이 모든 일들은요, 다 나의 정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그래서 그 수단의 결과가 이렇게 이르게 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싸움과 시기하는 일들입니다. 싸우고 시기하는 이런 일들도 보니까 그냥 한번 싸우고 지나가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성경을 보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정욕을 채우는 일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싸움과 시기는 내 뜻이 관철되지 않을 때 우리는 분쟁을 하게 되죠. 싸우게 되죠. 시기하게 되죠. 성경은 이런 일들을 가리켜서 어둠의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에 빠지지 말고 벗어나라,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어둠의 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두 구절의 공통된, 공통된 내용을 딱 보니까 공통된 내용은 옷입니다. 여러분이 입고 있는 이 옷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 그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그러면 이 어둠의 일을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둠을 밝히는 일은 오직 갑옷을 입을 때, 무슨 갑옷요? 빛의 갑옷을 입을 때만 가능한 이야기죠. 그래서 성경에 어디에 이런 내용이 또 나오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역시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우리 성경으로는 하나님의 네 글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래야만 이 어둠의 날에, 악한 날의 어둠의 일에서 벗어날 수 있다, 헤어나올 수 있다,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주고 계세요. 그리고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니 십사 절로 십칠 절에 먼저 진리의 허리띠를 착용하랍니다. 그리고 이 가슴에는요, 의의 흉배를 붙이래요. 그리고 평화의 복음을 전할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무엇을 가지라 그럽니까? 성령의 검을 가지라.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이것을 장착해서 이제 어둠의 일에서 벗어나야 될 것이다. 머리로는 다 이해가 됐습니다. 이 이야기가 이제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어느 날 한순간에 한번 탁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이유가 호사한 연회를 베풀고 술에 취하고 방탕하고 타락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헐뜯고 이런 일들을 경고하고 잠재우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요? 이런 일들은요, 수많은 우리 윤리 항목들이 다 다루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많은 곳에서 법으로도 다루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시려고 전능하신 그 신이 이 땅을 밟았을까? 우리의 방탕을 해결하려고, 우리의 그런 싸우는 일을 해결하려고, 시기하는 일들을 해결하려고, 여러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훨씬 더 근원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 근원적인 이야기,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지난 어, 두 번째 이야기는 지난 주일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난 주일 있었던 그 메시지와 그리고 오늘 제가 강조하고 있는 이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이 이 강조점 두 가지에 팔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이 생뚱맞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라, 하나님의 일꾼이 되라, 권세 있는 자여 권세 있는 자여 복종을 강요하기 전에 네가 먼저 하나님 앞에 사역자가 서 있는지를 점검하라. 그리고 세상의 제도를 바꿀 수 있는 능력 있는 자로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한번 살아봐라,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와서는 마지막 때에는 어둠의 일을 벗어야 될 것이다. 이 두 가지 내용, 여러분 이 사이에 또 들어있는 게 뭐냐면 율법은, 아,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빌드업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팔 절로 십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을 해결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새 번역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때인지 알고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 상황을 알고 있대요. 무슨 상황인가? 어떤 상황인지 알고 있다면 잠에서 깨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하고 음행하고 방탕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헐뜯고 이런 것을 해결하려고 여기서 깨어나라, 예수님 이런 말씀 하실까요? 그렇다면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여기 넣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실 때요, 단락단락 한 구절 뽑아가지고 그걸 가슴에 새기기보다 한 장에 들어있는 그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입니다. 이렇게 맥락을 이해하면 오늘 본문 말씀은요, 단순히 술 취함과 그리고 음행하고 방탕하고 싸우고 시기하는 일들만 벗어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착용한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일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눕니다. 여러분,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함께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 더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는 이 말씀과 그리고 지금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라, 뭐 어둠의 일을 벗어나라 라는 이 말과 이 맥이 통하느냐 이 말입니다. 사랑은 사랑이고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인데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십일 절로 십사 절에 말하는 어둠의 일은, 어둠의 행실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사랑이 없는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율법은 기독교의 핵심을 정리하는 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이 율법을 율법답게 완성할 수 있는 것, 성경이 성경답게 완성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밖에 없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이 모든 일들은, 어둠의 일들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사랑이 장착되어야만이 어둠의 일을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라. 빛의 갑옷을 입는 일은 단순히 전신갑주처럼 몇 가지의 장착을 해서 그렇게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어둠의 행실을 벗어나는 길은 사랑이라는 옷을 입을 때라는 사실, 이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입은 옷을 우리가 입는다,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입었던 그 누더기 옷을 갈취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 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찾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이 남기신 유언의 핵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게 무엇인지 유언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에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무엇을 하여라 그럽니까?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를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흰색 가운을 생각을 하면 어떤 직업이 생각나는지 아시죠? 그리고 어, 가운을 입고 올라가는 목회자들과 법관들, 그리고 제복을 입는 사람들, 근무복을 입는 사람들 떠올려 보시면요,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 그 가치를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입은 옷에 따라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없는 십자가 옷은 장식용일 뿐입니다. 사랑이 없는 부모라는 이름의 옷은 마네킹 위에 덮어놓은 패션쇼의 작품에 불과합니다. 어둠의 행실은 근원적으로 사랑이 없는 데서 출발한 일이요, 어둠의 행실은 근원적으로 결국 사랑이 없는 결과에 치닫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주위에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성경이 말하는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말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이것은 잠에서 깨어나야 할 텐데 어떤 잠에서요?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이 없는 말과 사랑이 없는 행동, 사랑이 없는 가르침, 사랑이 없는 교육, 사랑이 없는 양육, 사랑이 없는 신앙생활, 사랑이 없는 생각, 사랑이 없는 판단, 이 모든 것이 난무하고 있는 이 어둠의 세계에서 이제 deep sleep 하지 말고 wake up, wake up, 깨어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죠. 어떻게 해요? 성경은 여기서 깨어나 사랑을 동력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됐으니까, 휴거가 됐으니까 지구가 곧 멸망할 것이다. 수많은 이단에서 우주가 종말할 것이다. 아직 종말 안 왔습니다, 여러분. 왔다 할지라도 그 세월이 몇백만 년, 몇 광년이 더 걸릴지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날을 기다리며 오늘 우리가 전신갑주 취하는 무장하는 데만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오늘 성경을 잘 보십시오. 미래보다는 지금이 더 사랑할 때이고, 내일보다는 오늘이 더 사랑할 때고, 오늘 저녁보다는 지금이 더 사랑할 때이고, 한 시간 뒤보다도 지금 더 사랑하며 웃어주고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닌가. 여기에서 깨어나라, 여기에서 깨어나라. 내일 사랑하면 되겠지, 모레 하면 되겠지, 다음 주에 화해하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요. 일이 터졌을 때는 그 자리에서 그를 정말 사랑하는지를 되물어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의 갑옷은요, 어둠에 있는 모든 생명의 얼굴을 밝게 빛나게 합니다. 나로 인해 주변의 얼굴에 어둠이 가득합니까? 그러면 여러분 깊이 고민하셔야 합니다. 나 때문에 내 가족의 얼굴이 어두워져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요? 내게 사랑이 없구나. 내게 사랑이 없구나. 사랑 없이 시대를 판단하고 사랑 없이 주변을 판단하고 있다면 우리는 깊이 자신에게 되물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이 시대, 시기와 질투가 발발합니다. 사랑이 없는 이 시대, 전쟁이 생깁니다. 사랑이 없는 이 시대, 옆에서 죽어나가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게 바로 어둠의 행실이에요. 이 어둠의 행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왜요? 남은 시간을 더 사랑하십시오. 남편은 아내를 더 사랑하십시오. 아내는 남편을 더 사랑하십시오. 나이대로 다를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더 사랑하십시오. 자녀는 부모를 더 사랑하십시오. 우리가 각자가 다를 수 있겠지만 길어야 몇십 년입니다. 언제 종말이 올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길어야 몇십 년, 길어야 몇 년, 길어야 몇 개월, 길어야 며칠밖에 되지 않는 이 시간, 지금까지 싸워왔다면, 지금까지 시기하고 질투해왔다면 이제는 사랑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셔야 돼요. 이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유언입니다. 이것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동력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랑의 빛 위에는 어떤 빛도 지지 말라. 어떤 빛도 지지 말라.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라. 보복하지 말라. 성경은 선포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사랑이 없으면 어떤 일도 성경적인 정당성을 확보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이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을 기록합니다. 사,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무엇과 같다 그랬습니까? 꽹과리와 같다, 울리는 종소리와 같다, 이런 표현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귀한 이야기예요. 마지막 때가 되어서 그렇지, 하나님을 믿고 나는 천국 갈 거야, 그렇게 말하면 말할수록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사랑하라는 겁니다.
나만 천국 가면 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신앙이 바로 서 있다면 주변을 사랑하셔야 돼요. 용서할 수 없어도 한번 용서를 구하십시오. 마음이 상한다 할지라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오늘도 화해를 청하십시오. 그것이 기독신앙인의 살아갈 삶의 자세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저는 너무나 가슴 벅찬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성령의 역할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가장 첫 번째 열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이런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길이 막을 법이 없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사랑이라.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부터 시작했습니다. 사랑이 없는 기쁨 올 수 없습니다. 사랑이 없는 화평, 인내, 친절, 선함, 신실 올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사랑이 근거가 됐을 때 그 속에 뒤에 있는 열매들이 맺혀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 없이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혹시나 속에 울분이 터져 정죄하는 마음속에 성령 충만함의 예배를 사모하십니까? 포기하십시오. 포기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예배하러 들어오기 전에 먼저 화해하고 들어오라. 그것이 내가 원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주간 우리는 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 맺겠습니다. 지난주일 메시지 잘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권세 있는 자가 백성들에게 복종을 요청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복종을 요청하기 전에 네가 부모로서 합당한지, 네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합당한지, 네가 직분자로서 합당한지 먼저 생각하라. 그리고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생명을 살려낼 제도를 개혁할 수 있는 그런 인물에 한번 대보면 어떻겠니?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필요한 자가 이런 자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가 어둠의 행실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팔 절로 십 절 말씀이 뒤에 말씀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힘이 있는 자와 제도를 개혁하고자 몸부림치는 자가 기독신앙인이라면 그는 마지막 때 구원의 때가 이를 때까지 무엇 하는 일에 더 집중해야 하냐면 사랑하는 일에 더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동부제일교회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모든 사람이 상처받고 돌아온다 할지라도 교회만 들어오면 내가 사랑받는 존재인구나 한번 경험하고 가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율법보다도 더 강한 것이 사랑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랑은 누군가에게 요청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사랑받고 싶습니까? 부모에게 사랑받고 싶습니까? 성도와 성도에게 사랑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먼저 사랑하십시오. 사랑을 요청하지 말고 먼저 사랑하십시오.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에 그것을 내가 판단할 문제로 가져오면 그건 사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 보세요. 세상이 무엇을 말하건 어떻게 행동하건 상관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일에만 힘을 쏟다가 그렇게 가셨습니다. 모든 판단은 우리 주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다 맡겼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공생애 할 동안 사랑하는 일에만 전력 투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지요. 이 일에 우리가 힘을 쏟아봅시다. 그런데 이 일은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것을 보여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사랑 없는 그 순간이 어둠에 잠자는 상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랑 없는 헌신, 사랑 없는 수고, 사랑 없는 기도, 사랑 없는 선포, 사랑 없는 설교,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어둠에 잠자고 있는 상태라는 사실. 여기에서 깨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사랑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 사랑을 가지고 대화하고, 사랑을 가지고 손 한번 잡아드리고, 사랑을 가지고 우리 어른들 한번 섬겨보고, 사랑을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를 한번 품어주는 이런 은혜, 우리 교회가 있다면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훨씬 더 마지막 때를 멋지게 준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사랑하는 일에 힘을 다하십시오. 그 가운데 성령께서 세밀하게, 아주 세밀하게 세포 하나까지도 만져주셔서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이 전신갑주 무장하면 될 줄 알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일에 더 힘을 다하라. 사랑이 있어야 무장한 것도 가치가 있고, 사랑이 있어야 너의 말과 행동이 가치가 있고, 사랑이 있어야 교회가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이 한 주간 사랑하는 일에 전력 투구하여 성령 충만한 역사 우리 삶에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동부제일교회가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여 이곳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며 어, 찬송가 백구십삼 장 함께 드리도록.